저리 비켜!
비켜!
하나도 안 아파. 야, 많이 아파? 헛, 야! 알았어.
나도 안타까워. 하지만 폼페이 아저씨가 없는 트라이엄프는 오버로드의 자리를 지탱하기엔 역부족이야. 한때 칼리돈의 자손은 정정당당하게 트라이엄프 앞에 도전자의 신분으로 섰었지. 자, 그럼 전 오버로드의 깃발을 내세운 너희는 지금의 오버로드의 도전자로서 정정당당하게 맞설 준비가 됐나?
숨이 붙어있는 한 우리는 다시 이길 거야. 트라이엄프의 유지는 우리가 계속 이어갈 거란 말이다.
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로 패자의 분한 마음을 호소해봤자야. 그렇다고 우리가 악당처럼 보일 것 같아? 트라이엄프의 시대는 끝났지만 오버로드는 계속될 거야. 폼페이 아저씨도 불길 속에서 편히 쉴 수 있을 테지.
닥쳐! 형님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마! 너만 아니었으면 칼리돈의 자손의 야망만 없었어도.
폼페이 아저씨가 너희에게 준 가르침을 몽땅 잊은 모양이네. 그런 주제에 감히 아저씨의 유지를 이어가겠다는 말을 해? 야망! 트라이엄프의 앞을 가로막은 건 야망이 맞아. 하지만 칼리돈의 자손의 야망은 아니지. 이번 연회에 트라이엄프의 자리도 남겨뒀지만 너희가 초대를 거절했으니 그걸 뭐라고 하더라?
그렇다면 말석으로 모셔야겠군요.
다 비켜!
혓! 혓! 헐! 헐!
여기 약점이네.
따뜻하지?
금방 따뜻해질 거야.
감옥에 가서 반성하시지!
잘 숨었지? 시간 됐어.